서울 중심 상업지의 이억대 오피스텔의 테라스까지 바로 입주도 가능하다고 대박. 최근 전세금 대출 규제 및 전세 사기 영향으로 빌라 기피 현상이 지속되면서 서울 아파트와 오피스텔의 월세 보증금과 임대료가 가파르게 올랐다. 서울 오피스텔 월세 폭등 등 임대차 시장이 불안해지면서 그리고 임대 수요층이 탄탄한 역세권의 직주 근접형 신축 오피스텔의 분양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특히 신길 뉴타운은 서남부 최대 사십오만 평의 재개발 지역이며 상대적 저평가된 지역으로 전체 십육 구역 중 일부 구역은 아직도 진행 중이다. 신길 제이에스 사구육 타워는 신길 뉴타운 중심 사거리 메인 코너로 지상 사 층에서 십사 층까지 복층 구조의 오피스텔 백오십 실이다. 평형대는 원룸 칠 점 사 평, 일 점 오 룸은 열두 평으로 와이비디, 지비디, 씨비디 직주 근접의 이억대 마지막 오피스텔이다. 지하철 칠 호선 신풍역을 도보 칠 분 거리에서 누리는 초역세권 오피스텔로 강남까지 이십 분대로 도달 가능하다. 향후 지티엑스 비 노선 및 신안산선 개통 예정으로 모든 철도 인프라가 완성되면 미래가치 덤으로 가져간다. 또한 특히 당현장 십 초 거리에 미니 경전철이 계획 중이다. 결국 부동산은 입지 그리고 평형과 가격인데 위 전화로 방문 예약을 하시면 상세히 설명받을 수 있습니다.